자, 우리 삼성전자를 보유하신 우리 주임들 반갑습니다. 차석필 전문가입니다. 자, 이번에 삼성전자 굉장히 좋은 여러분들 상승이 또 한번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최대한 빠르게 제가 대응 전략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좀만 집중해 주세요. 자, 일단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항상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여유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파이팅 응원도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미리 말씀드리지만 저희 채널 같은 경우에는 정보를 공유하는 채널입니다. 도움을 드리는 채널이기 때문에 상당히 많은 것들을 제가 무료로 제공을 하고 있으니까 꼭 받아가시면서 수익 보였으면 좋겠어요. 자, 빠르게 좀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단 여러분들 오늘도 우리 삼성전자 장 초반부터 좋은 상승을 보여줬는데 뭐 미국 시장 같은 경우에는 최근 들어서 아시죠? AI 관련 반도체 관련주들이 하락이 나왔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미국 시장의 AI 반도체 관련주에 비해서 삼성전자가 주가 방어를 굉장히 잘해주고 있고 심지어 오늘은 상승이 나왔죠, 여러분들. 지난밤 미국 시장에서 하락이 좀 나왔었던 것을 고려를 해보면 현재 삼성전자는 수급적으로도 나름 좋은 상황이 좀 이어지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지금 그리고 여러분들 금리 문제도 해결이 됐죠. 이번에 금리 인하가 나왔었고 내년 초에도 한 번 정도는 더 나올 수 있게 됐고 그리고 AI 반도체 기업들의 실적까지도 현재 준수하게 나와주고 있습니다. 내일은 무슨 일이 있어요, 여러분들? 내일 빅뉴스 있죠? 하나. 내일 같은 경우에는 마이크론 실적 발표가 있기 때문에 목요일과 금요일에 변동성이 크게 나와줄 확률이 높습니다. 이번에 마이크론 실적이 잘 나와주면서 미국 시장의 상승과 한번 연결이 된다라고 하면 말 그대로 12월 1월 말까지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산타랠리가 나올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완성이 된다라고 볼 수 있어요. 우리가 연말 연초 상승을 또 한번 기대해보면서 좋은 수익 가져갈 수 있는 찬스가 다가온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차피 제가 매번 여러분들에게 도움드리면서 그래서 오늘 매수하세요, 매도하세요 이런 것들은 매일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그건 걱정하지 마시고, 제일 최근엔 제가 여러분들에게 삼성전자 매수하자 계속 말씀을 드렸을 때가 언제예요, 여러분들? 우리 삼성 같은 경우에는 제가 5월 26일부터 이 55,000원 구간에서는 매수를 해야 된다 말씀을 드렸죠. 자, 55,000원이 언제요? 이때예요. 제가 이때부터 빠르게 매수하자 계속 말씀을 드렸죠. 이때부터 잘 따라오신 분들 이번에 수익 많이 보셨을 텐데 축하드리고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아직 안 늦었어요. 제가 매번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매수하세요, 매도하세요 대응 전략들을 계속 무료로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꼭 받아가시면서 수익 보였으면 좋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제 개인 전화번호를 따로 알려드릴게요. 제 전화번호로 우리 주주님들이 그냥 삼성전자니까 편하게 여러분들 두 글자 전자 전자라고 쓰시고 저한테 문자 메시지 한 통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대응 전략 보내드릴게요. 오늘 매수하세요. 오늘 매도하세요. 매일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세요. 당연히 제가 많은 것들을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제공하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대신 여러분들 구독 버튼 구독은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삼성전자니까 전자라고 쓰시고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대응 전략 보내드릴게요. 많이 받아가시고요. 좋은 수익 많이 얻어가세요. 자, 그리고 제가 이거 말고도 여러분들에게 각종 노하우 그리고 막 종목들 공유 진짜 많이 드리고 있죠. 꼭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제일 최근에 우리가 큰 수익 봤었을 때가 언제냐 한 번씩 말씀드리면, 제가 이렇게 금강공업 매수하자 매수하자 말씀드렸죠. 이거 어떻게 됐어요? 바로 당일부터 연속 상승 나와주면서 좋은 수익 많이 가져갔었고, 그리고 글로벌 텍스프리라는 종목도 매수하자 말씀드렸는데 역시나 얘도 바로 상승이 나와주면서 많은 분들이 수익 잘 봤다 인증사진도 이렇게 올려주셨습니다. 자, 여러분들 한번 더 볼까요? 글로벌 텍스프리는 게다가 추가적으로 8% 더 급등 나오면서 VA까지 걸렸어요. 이런 식으로 수익 진짜 많이 보실 수 있게 매수 매도 타점 대응 전략 매일 제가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 꼭 받아가시면서 우리 다 같이 한번 수익 보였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받아가시고요. 좋은 수익 많이 얻어가시면 좋겠어요. 자, 추가적으로 말씀드리고 조금 많으니까 좀만 더 여러분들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번에 여러분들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엔비디아 이슈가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원래는 확정이 되지 않았던 이슈였는데 이제는 직접 공급이 공식화가 되면서 이번에 여러분들 엔비디아의 젠슨 황이 직접 대한민국을 딱 찾아오면서 우리 치맥 파티도 한번 했잖아요. 여러분들 드디어 엔비디아의 본격적으로 삼성전자의 5세대 HBM이 탑재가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 3분기에 여러분들 우리 삼성전자 영업이익 진짜 초대박이 났었죠. 얼마나 나왔습니까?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 3분기 영업이익이 무려 12조 원이 넘게 나와주면서 작년 대비 32.5%가 넘는 초 어닝 서프라이즈를 보여줬는데, 자, 진짜 중요한 게 뭐예요? 여기서 진짜 중요한 점은 이게 3분기에만 잠깐 영업이익이 뛰고 마는 게 아니라 4분기를 넘어서 내년 말까지도 지속적인 실적 상승 현재 기대가 되고 있다는 게 바로 핵심 포인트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다양한 증권사에서 목표 금액을 계속 상향을 해주고 있다. 이번에 IBK증권 같은 경우에는 삼성전자의 내년 영업이익을 무려 87조 원 이상을 보여주면서 목표가가 14만 원 이상까지도 올라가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에요. 그리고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죠. 대한민국에서만, 이 장 내에서만 이러한 목표가 상향이 나온 게 아니라 해외 증권사에서도 기본적으로 13만 원 이상씩은 잡아주고 있다. 근데 모건스탠리에서는 이제는 한국의 반도체 산업 자체에 대한 투자 의견을 상향시켜주면서 매수세 자체를 굉장히 크게 유발을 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삼성전자 호재가 이게 다가 아니죠. 이번에 오픈 AI의 스타게이트 프로젝트도 있었고요. 여러분들 다양한 이슈가 있습니다. 테슬라나 뭐 애플 공급 이슈도 있었고 매출액 자체가 굉장히 크게 올라갈 이슈가 많기 때문에 이번 기회를 우리가 잘 잡아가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제가 매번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매수하세요, 매도하세요, 대응 전략들을 계속 무료로 공유를 드리고 있는 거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꼭 받아가시면서 우리 다 같이 한번 좋은 수익 보였으면 좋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제 개인 전화번호를 따로 알려드렸죠. 제 개인 전화번호로 삼성전자니까 그냥 편하게 삼성이라고 쓰시고 저한테 문자 메시지 한 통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대응 전략 보내드릴게요. 오늘 매수하세요. 오늘 매도하세요. 매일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꼭 받아가세요. 당연히 제가 많은 것들을 무료로 제공을 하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대신 여러분들 구독 버튼, 구독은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삼성전자니까 삼성이라고 쓰시고 문자메시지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대응 전략 보내드릴게요. 많이 받아가시고요. 좋은 수익 꼭 많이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 말고도 제가 각종 노하우랑 그리고 종목 추천 진짜 매번 드리고 있으니까 반드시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제일 최근에 여러분들 수익 크게 한 번씩 냈었던 거 한 번씩 제가 다 보여드렸죠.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YC도 매수하자 말씀드리고 바로 갭상승 출발 나와주면서 8%가 넘는 수익 구간 우리가 잡아갔었고요. 그리고 SFA 반도체도 매수하자 말씀드리고 바로 추가 급등 나와주면서 10%가 넘는 여러 수익을 좀 한번 냈습니다. 자, 수익 났던 것도 한번 볼까요? YC도 매수하자 말씀드리고 바로 8%가 넘는 추가 급등, 네오셈도 매수하자 말씀드리고 당일에만 20%가 훌쩍 넘는 초급등이 나와서 어버브 반도체랑 큰 수익 가져갔죠. 이런 식으로 수익 진짜 많이 내실 수 있게 매수매도 타점 대응 전략을 매번 제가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꼭 받아가시면서 같이 한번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받아가시고요. 좋은 수익 꼭 많이 얻어가시길 바랄게요, 여러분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항상 영상 마무리쯤에 드리는 말씀이 있죠. 뭐예요? 우리 주주님들 주식 정말로 중요합니다. 우리가 돈 버는 거 정말로 중요하지만 이 주식을 잘하기 위해선 항상 건강이 중요해요. 이 건강이라는 것엔 두 가지가 있거든요. 정신적인 건강 그리고 육체적인 건강이 있다. 이 두 개를 우리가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들 이 두 가지가 건강해야 투자로도 성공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수익을 많이 낼 수 있는 비결이 있다. 근데 딱 마침 여러분들 우리 나이 때 이 두 가지를 적절하게 딱 가지고 갈 수 있는 운동이 있어요. 뭐예요? 바로 산책입니다. 여러분들 산책. 최근 들어서 날씨가 좀 많이 괜찮아진 것 같아요. 만약 뭐 비올 때도 당연히 있기는 하지만 우리 주님들 같은 경우에는 꼭 이 영상을 보고 나서 그냥 다시 한번 누워서 휴대폰을 본다든지, 물론 그러시는 분들도 많으시겠지만 꼭 한 번은 여러분들 생각이 나신다면 나가서 산책을 한번 하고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산책하는 거 여러분들 건강에 너무 좋아요. 햇빛을 보면서 비타민까지 들어오고 우울증 완화 효과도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이 수익이나 손실 때문에 굉장히 좀 마음이 아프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그런 분들은 더욱더 나가서 꼭 산책을 진짜 10분이라도, 제가 막 30분 1시간 이상씩 많이 걸으라고 말씀드린 게 아니에요. 뛰라고 말씀드린 게 아닙니다. 천천히 걸으면서 최소한 10분 정도라도 우리가 나가서 산책을 하고 오면 그날의 기분이 정말로 많이 바뀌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도 꾸준히 산책을 하시면 우리가 육체적 건강과 이 정신적 건강을 둘 다 챙겨갈 수 있기 때문에 꼭 우리 주주님들, 우리 구독자님들이라면 나가서 산책을 한 번씩 하고 오시는 걸 저는 강력 추천을 드립니다. 여러분들 이 두 가지를 우리가 한 번에 챙겨야만 좋은 수익을 꾸준히 나아갈 수 있어요. 우리가 하루 이틀 투자를 할 건 아니잖아요. 여러분들 우리 다 같이 오래오래 수익을 잘 쌓아나가기 위해서는 이러한 건강적인 측면이 정말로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제가 이걸 왜 여러분들에게 많이 말씀을 드리냐면요. 당연히 제 주위에는 증권적으로 밥 벌어먹고 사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이분들이 항상 달고 다니는 게 있어요. 정신적인 스트레스는 물론이고 이제 뭐 위장이 진짜 너무 안 좋아지시는 분들도 많고 진짜 막 암까지 걸리시는 분들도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우리가 해야 될 건 뭐다? 스트레스를 최대한 덜어줄 수 있는 행위를 가지고 다니는 게 좋다. 그 대표적인 바로 산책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혈당도 높아지지 않아요. 우리가 밥 먹고 한 10분, 20분 정도만 걸어줘도 혈당도 낮아지면서 당뇨 위험도 많이 줄어들고요. 여러분들 살도 덜 찌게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너무 너무 이 수익적인 것을 생각을 하면서 나아간다기보다는 이 스트레스를 받기보다는 꼭 나가셔서 산책도 하시면서 이제 뭐 맛있는 것도 먹고 하는 것도 좋지만 운동도 꾸준히 하시면서 건강까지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최대한 수익적인 부분은 저희가 열심히 도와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의 건강을 우선적으로 좀 챙기시면서 같이 한번 나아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끝까지 들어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리고요. 끝까지 들으신 분들은 분명 수익 많이 얻어가실 수 있는 준비가 되신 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 같이 한번 가보시죠. 여러분들 많이 수익 얻어가시길 바랄게요. 여러분들.